어디 가서 강의할 때는 자기가 앞에서 다 강의하고 아 우리 이것도 투자하라고 했었던 사람들도 법정에 오면 다 자기가 피해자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이게 너무 이제 피해자 단체고 운영하는 것도 그래 그것 때문에 문제가 있고 그 이후에 이 회복하는 것도 문제가 있는데 얘네들은 그런 여지를 연방, 연방에 있는 증권거래위원회나 아니면 연방 파산담보청 이런 애들이 법무부나 다 들어가서 네, 네, 네. 아무튼 다 들어가가지고 정리를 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이 절차가 다 거의 종결이 됐습니다. 청산계획 다 확정됐고요. 피해자들한테 피해 신고도 다 받았어요. 이제 남은 거는 환가해가지고 돈 뿌려주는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. 아무튼 제가 뭐 법률안 관련해가지고도 의견을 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까지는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좀 없을 것 같고요. 제가 아무튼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특히 이제 범죄 수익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. 범죄 수익을 찾아올 수 있으면 사기 범죄는 생기지 않아요. 얘네들은 범죄 수익 때문에 하는 거예요. 그럼 어디에 범죄 수익이 모여 있고 이걸 우리가 어떻게 확보를 해서 피해자들한테 뿌리를 뿌려드릴 수 있는가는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제도적인 장치들이 좀 필요하다. 그래서 아무튼 우리 이 조배숙 의원실에서 이 발의하신 특별법안도 특별법안에서 그치면 안 되고 아무튼 꾸준히 더 우리가 그 장치들을 보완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아무튼 피해 회복이 될 때까지 아무튼 노력을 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, 어, 어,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럼 이상으로 제 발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모성준 교수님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은 법률사무소.